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음악 시간입니다. 선생님이 오랜만에 음악 영상을 켰죠. 선생님이 이렇게 음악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유는 오늘 여러분들하고 음악 교과서에 있는 리코더 연주를 좀 함께 보여주고 함께 연습해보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은 음악 교과서 88쪽을 한번 펴보세요. 음악 교과서 88쪽이에요. 음악 교과서 88쪽을 보면 지금 선생님 화면에 나타나 있는 악보가 여러분들 교과서에도 함께 보일 겁니다. 자, 어떤 악기를, 오늘 어떤 기악 합주를 배울 건지 한번 살펴보세요. 자, 노래 제목이 뭐예요? 맞아요. 눈이라는 노래죠. 오늘 이 눈이라는 노래를 배우고 리코더 연습을 한번 해볼 겁니다. 요즘 리코더 연습 잘 하고 있습니까? 학교에서 나눠준 리코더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집에서 반복해서 연습을 해봐야지 실력이 느는 거예요. 그리고 이 리코더는 4학년, 5학년 올라가서도 언니 오빠가 되어서도 계속 배우는 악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에서도 선생님 영상을 보면서 꼭 매일매일 불어봐야 합니다. 자, 오늘 배우는 이 눈이라는 노래는 요즘 계절과 잘 어울리는 노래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노래를 오늘 연습해보고 여러분들이 리코더 연주를 잘 할 수 있게 되면 학교에 등교를 했을 때 눈이라는 곡으로 음악 수행평가를 한 명씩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배우는 내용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물 리코더 필요한 거 아시죠? 자, 그러면 일단 이 노래를 먼저 함께 들어보고 노래에 익숙해질 때까지 한번 반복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펄펄 눈이 옵니다. 바람 타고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송이송이 하얀 솜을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자, 이 노래 혹시 들어본 친구 있나요? 다 들어봤죠? 어디선가 한 번씩은 들어봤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처음 듣는 친구라도 전혀 어렵지 않은 곡이니까 반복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지금부터는 한번 같이 따라 불러보도록 합시다. 따라 불러보시고 동영상 뒤로 반복하시면서 노래를 함께 계속 큰 소리로 불러보세요. 이번엔 따라 부르기야. 1절, 2절 둘 다 불러봅시다.
하나, 둘, 셋, 넷.
펄펄 눈이 옵니다. 바람 타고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송이송이 하얀 솜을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2절이에요. 하나, 둘, 시작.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하얀 가루 떡가루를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좋아요. 잘 불러봤죠? 자, 이 눈이라는 노래는 원래 교과서에 나온 대로는 기악 합주곡이에요. 기악 합주곡이 뭐냐면 여러 가지 악기가 같은 노래를 부르면서 합주, 함께 노래를 연주하는 걸 합주곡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리코더, 그다음 실로폰, 또 무슨 그림 보여요? 교과서 보면. 리코더, 실로폰, 또 이거 뭐예요? 캐스터네츠 있고요. 탬버린도 있죠. 원래는 학교에 와서 다양한 악기들을 서로 골라보고 함께 연주하는 곡인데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집에서 리코더를 가지고 연습을 하는 겁니다. 노래 반복해서 동영상 뒤로 돌려가면서 노래 반복해서 연습을 해본 친구들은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 좋아요. 자, 지금부터 이제 리코더 연습을 할 건데 선생님이 화면을 조금 키우면서 리코더 운지 방법을 여러분들 화면으로 보여줄게요. 이거 도레미파솔라시도는 다 익숙해졌나요? 도 다 막으면 도고, 레 하나 띄고, 미 띄고, 파 띄고, 솔 띄고, 여기가 솔이야. 이렇게 위에만 막은 거, 왼손만 막은 거요. 이렇게 보여줄까? 솔, 그 다음에 하나 더 띄면 라, 하나 더 띄면 시. 도는 어떻게 했지? 시 위에 구멍 떼고 여기 가운데 손가락 막는 게 도였죠? 도 한 다음에 하나 더. 레는 어떻게 했지? 높은 레? 높은 레는 여기서 밑에 칸 떼는 게 높은 레였어요. 레 이렇게. 기억나요? 이것만 익숙해진다면 이거 금방 불러볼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화면을 조금 더 키워서 손가락을 운지법 짓는 걸 보여줄게요. 안녕, 커졌지?
자, 그럼 선생님 손가락 보면서 연습을 해볼 건데, 사실 지금 여기 컴퓨터로 반주가 나오는 건 노래 속도가 좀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일단은 이걸로 연습을 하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학교에 와서 수행평가를 볼 때는 조금 더 천천히 느린 셈여림으로 연주하면 되니까 일단 연습은 이걸로 해봅시다. 자, 준비하시고 리코더 드세요. 해보자. 보여요? 갑니다. 하나, 둘, 시작. 어때요? 좀 빠르죠? 반복만이 살 길입니다. 반복. 다시 한번 해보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고, 이거를 이제 조금 천천히 선생님이 불러주려고 해요. 어떤 속도에 맞춰서 연습을 해와야 하는지 선생님이 한번 불러줄게요. 선생님도 리코더 오랜만에 부는 거라서 실수할 수도 있는데 해볼게. 이 정도 속도에 맞춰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갑시다. 하나, 둘, 시작. 이 정도 속도로. 이 정도 속도로 하면 돼요. 와, 실수 안 했다, 그치? 여러분들도 연습 계속 계속 하면 선생님처럼 실수 안 하고 잘 부를 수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불러보고 오늘 연습해보고 느낀 거는 뭐였냐면, 높은 소리를 낼 때보다 낮은 소리 있잖아요. 낮은 도나 레.
이게 여기서 아마 소리가 조금 안 예쁜 소리가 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소리가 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소리를 내는 친구들은 리코더를 불 때 숨을 너무 세게 뱉기 때문에 낮은 음을 낼 때 그런 소리가 나는 거거든. 솔을 불러볼게. 이런 높은 소리는 숨을 세게, 세게 불어도 안 이쁜 소리가 잘 안 나와요. 그런데 숨을 세게 부르면 단점이 낮은 소리를 낼 때 이렇게 좀 안 좋은 소리가 나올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떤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낮은 소리를 낼 때는 숨을 조금 살살 조심스럽게 뱉는 거야. 원래는 후 이렇게 뱉었다면 숨을 이렇게 좀 입술을 더 해볼게. 이렇게. 그래서 곡을 연주할 때도 높은 소리를 하다가 낮은 소리, 맨 밑에 줄이 낮은 소리 있죠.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여기 할 때는 숨을 살살 뱉는다고 체크를 해놓는 거야. 조금 살살 뱉으면 음정이 조금 잔잔하게 예쁜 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만 좀 주의해서 연습을 하신다면 수행평가 볼 때 전혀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긴장하지 않아도 되고 선생님이랑 한 명씩 볼 거니까 긴장하지 않아도 되고 연습을 이 영상을 보면서 연습을 계속 반복해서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아까 들려줬던 속도는 너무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하면서 편한 속도로 맞춰서 준비를 해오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연주 한번 천천히 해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같이 해보자. 여러분들도 리코더 들어보세요. 선생님 박자에 맞춰서 같이 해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시작. 마지막 선생님 안 좋은 소리 났다, 그쵸? 마지막 부분만 잘 연습을 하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숨을 고르게 살살 뱉는 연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복해서 선생님 속도에 맞춰서 반복해서 연습을 해보고 다음에 등교했을 때 리코더 꼭 가지고 오셔서 함께 불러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한번 연습해 보세요. 안녕.